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프 포 비자 변경 연장 시 서울 출입국 중요 통지와 장기 체류 외국인들 재입국 허가 전면 온라인으로 신청한다는 소식입니다. 아래의 비자 신청 연장 시 신청서 작성할 때 직업이 있거나 없는 경우 소득금액증명서와 티켓 제출 관하여 최신 정보입니다. 일. 에프 포 변경 연장 시 반드시 개정된 재외동포 통합신청서로 신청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이. 직업 기재란에 반드시 직업을 기재하여야 합니다. 삼. 직업이 없는 경우 반드시 무직자임을 기재하여야 합니다. 사. 신고하지 않고 취업하다 적발되는 경우 허위 서류 제출 및 등록사항 변경 신고 미필로 사법처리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오. 등록 신청 민원 시 외국인 등록 사실 증명 발급받아 과거의 기록과 여권을 지참 후 세무서를 방문하여 전년도 소득금액 증명을 발급받아야 합니다. 육. 소득금액 증명 제출 시 신고 내역이 있는 경우 반드시 상세 내역을 세무서에서 추가로 발급받아 제출해야 합니다. 칠. 소득금액 증명이 발급되지 않는 경우, 신고한 소득이 없는 경우 신고할 수 없다는 내용이 사실 증명을 세무서에서 발급받은 후 제출해야 합니다. 팔. 출국기한 연장 유예 신청 시 이천이십일 년 이월까지의 출국 티켓 제출 가능하여야 합니다. 서울 출입국 사무소 이천이십 년 시월 칠일. 아래에는 장기 체류 외국인들 재입국 허가를 전면 온라인으로 신청한다는 최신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장기 체류 외국인 출입국 관리 강화를 위하여 재입국 허가를 전면 온라인으로 시행한다고 일전에 법무부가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 재입국 허가 신청자가 출입국, 외국인 관서에 방문해야 하는 불편을 해소하고 민원실 혼잡도를 줄여 감염병 예방을 위하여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이일 월요일부터 재입국 허가를 전면 온라인으로 시행한다고 합니다. 온라인 신청은 출국일 사 일 전까지 공휴일 제외하고 하이코리아를 통해 가능합니다. 또한 모든 재입국 허가 대상자는 하이코리아를 통하여 전자민원으로만 신청하여야 하며 가족의 사망 등 긴급한 사유로 미리 재입국 허가를 받을 수 없어 당일 출국하고자 하는 자는 공항만에서도 신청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 외에 일반 재입국 허가 신청은 원칙적으로 당일 신청 불가하며 긴급한 사유가 아닐 경우 불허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빨리 정확하고 유용한 소식들 올려드리겠습니다.